푸멜 파티 비웃었어요? 푸멜 파티 비웃네. 와. 에, 뭐냐, 잠수인데? 지금 물에서 잠수하고 있거든요? 아! 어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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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한번 또 들어와. 오케이. 뺐어, 뺐어. 내가 이겼어. 어, 아니다. 미안, 미안. I'm scared. 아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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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뭐하지? 뭐할까? 향초가 다 저기 뜬 것 같은데. 저 이거 일부러 그냥 틀릴게요. 이게 편하더라고. <laughs> 이렇게 까는 게 느릴 수도 있어. 근데 이게 편해. 네. 그래 딱 틀리고 딱 바로 딱 빼지. 스킬 체크하다가 맞으면 기분 나쁘잖아. 근데 바로 안 빠지네요. 오케이. 벌써 죽었어? 와, 우리 그리고 다 딸피야. 이야, 게임 터졌다. 야호. 노래 뭐 좋아하냐고요? 내 노래 취향을 아직 모른다고? 장르를 말씀하시는 거예요? 장르? 장르 알잖아.
니파 다리 아파요. 니파 못 뛰어요. 니파 다리 아파서 못 뛰어요. 니파 다리가 너무 아파요. 아, 니파 다리 아파요. 니파 다리 아파서 못 뛰어요. 폴터 있나? 아, 니파 다리 아파요. 아, 니파 스태미나가 멀리 멀리 한. 어허허, 아예 가셨어요. 아예 갔어. 어떡해. 오케이, 제인 역으로. 구구. 구구. 니파 먼저 죽는 게 낫다. 아니, 니파래. <laughs> 제인이 먼저 죽는 게 낫네. 제인이 죽으면 제인 자가벌 하겠죠? 그러면 이제 내가 고통받을 시간이 오긴 하는데. 야, 유리 어디냐? 유리 나갔어? 992라고 하고 딴 데 꼽으라고 할까? 자, 992. 아, 유리가 어그로네. 유리가 돌리다 어그로 끌었네. 제인이 죽어야 되는데. 야, 이거 99.9999999다. 야, 유리야, 이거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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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또 재단 셔틀. 근데 여긴 안 돌리는 게 나은데. 아, 근데 시간 아까워. 다른 데 언제 가? 제니 죽었다. Nice shot. 어그론가? No, no, no! 살려주세요. I'm scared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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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아, 너무 느려. 아, 너무 느려요. 너무 느려요. 너무 느려요. 너무 느려요. 너무 느려. 아우, 야, 니파 진짜 졸라 못 뛴다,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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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여기서 살리고 있네. 미안하다. 지나갈게요. 야, 빨리, 야, 야, 길 막게 해줘. 센스는 있는 친구였어. 센스 있어, 센스 있어, 센스 있어. 센스 있어. 아, 잠깐, 스팀 좀 채우자. 아, 잠깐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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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형, 형, 형. 아! 튀어, 튀어, 튀어. 튀어, 튀어, 튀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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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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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튀어, 튀어, 튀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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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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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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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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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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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, 니파 죽어요. 어디 갔어요? 니파 여기 있어요. 글로 간다. 글로 간다. 글로 간다. 어디로 가냐? 일로 간다. 에, 온 김에 향초나 꼽자가 아니고 정신 차리죠. 정신 차려. 누가 죽었어? 유리가 죽었겠죠? 제인이 죽었으면 게임 끝났지. 잠깐만, 아, 진짜, 진짜. 아, 나, 아, 살려주세요. 얘 여기서 뭐해? 난 죽택.
이거는 살릴게요. 왜냐? 무조건 이겼습니다. 무조건 이겼어요, 이번 판. 숨 섭취하라고? 잠시만요. 야야야, 부탁해. 나 간다. 나 간다. 무조건 돌려. 돌려. 나 가야돼. 얘 어제 너 안 죽인다고! 어? 어? 얘 죽이면 나 나가는데? <laughs> 어? 얘 죽이면 나 나가는데? 지금 생각 잘해. 지금 생각 잘해.
น่ากลัวจังเลย
어? 아, 미안해. 아, 빨리 돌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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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줘. 자, 수분 섭취. 자, 수분 섭취. Oh yeah. 자, 수분 섭취. 돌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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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파 죽어요. 아, 니파 진짜 죽어. 아, 니파 진짜. 아우, 야. 심리전 안 통했어. 심리전. 아, 니파 죽어요. 니파 죽어요. 잠깐만, 나 지금 스태미나 관리가 안 돼. 살려주세요. 뭐 해야 되지? 1번 유리를 지킨다. 2번 나가자. <laughs> 유리야 나가라. 유리야 나가. 나가. 유리 문 따줘야 돼?
아, 뭐야, 잠깐만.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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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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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어허허, 그만 따라와. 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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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야, 스터디 한 번만 터트리고 싶은데? 스터디래. 아드? 한 번만 떨어질까? 어차피 두 대면 아드, 그 뭐야. 아, 그 터지잖아. 어제 두 대 맞으면 스터디 터지잖아요? 그냥 아드 터트려. 오케이. 개 빨라졌다. 스팀팩. 아, 나가 빨리. 나가. 나가라. 유리야, 나가라. Nice. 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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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염주 한 대만 때리고 갈게. 염주 한 대만. 염주 한 대만. 염주 한 대만. 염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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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염주 주세요. 염주! 아, no! 염주 아니야! 아. 우! 우! 어, 배려 켰다. 배려 켰다. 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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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켰다. 배려 또 차겠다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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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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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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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들어와, 이 새끼야. 들어와. 오. 오케이, 배려 빠졌고. 들어와. Let's fight! Come on! 야! 이 새끼야. 아! 끝이야? 잠깐만. 타타타타타타 타임. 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타 타임. 타타타타타타타 타임. 어. 즐거웠다.
<laughs> 니파로 하고 싶은 거 다 해본 것 같아. <laughs> 마이너스 30.